StarCastTV 인터내셔널 리그 시즌1 네, 16강 진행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의 스탠업이고요. 자, 오늘의 매치는 바로 유진우 선수와 테러 선수의 경기입니다. 16강 7경기고요. 자, 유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저평가된, 네, 또 다른 이제 저평가된 저그가 아닐까 싶어요. 반대로 이제 테러 선수 같은 경우에는 페루에서 살고 있는, 네, 남미죠. 흔히 말하는 이제 남미에서 살고 있는 테란 유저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또 다른 관건, 이제 유진우 선수가 얼마나 그 또 렉을 견뎌내느냐. 왜냐, 이제 앞서 경기했던 디월트 선수나 보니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상황이, 여건이 좀 나은 편이거든요. 근데 남미는 정말 극악의 turn rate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좀 극복을 해나갈지, 그것도 이제 좀 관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제 모든 시청자분들도 그렇겠지만 유진우 선수가 패배할 거란 그림은 저는 그려지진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진행, 네, 16강 네, 대진표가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개의 8강 매치업이 완성이 됐어요. 이영한 선수와 김범수 선수의 첫 번째 매치, 그리고 원준 선수와 유영진, 그리고 유승호 선수와 김태형 선수의 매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단 한 경기를 제외하고 전부 다 지금 2대 0의 행진이에요. 자, 그렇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물론 이제 뭐랄까요, 좀 변수는 항상 존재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유진우 선수와 장윤철 선수의 이제 8강을 좀 예측하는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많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1경기 매치는 네오다크 오리진에서 시작합니다. 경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세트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먼저 보이는 진영 11시 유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5시 테러 선수입니다. 이 대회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내셔널 리그, 그래서 ASL을 또 스페인어로 중계하는 시청자분, 그러니까 남미 중계진들이 있어요. 네, 그 이제 중계진들이 기획한 대회인데요. 정말 열정이 어느 정도냐면요. 자, 근데 굉장히 빠른 타이밍이 나가죠.
자, 800도 아니, 오, 좀 더 가요. 자, 아무튼 얘기를 이어가자면 남미에서 스타크래프트 열기가 대단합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인구수로 이제 중국이 또 이제 인기가 많지만 한국, 중국 다음은 남미라고 생각을 해요. 네, 페루를 비롯해서 볼리비아, 뭐 칠레, 네, 뭐 위로 가면 이제 멕시코나 막 코스타리카 막 이런 데서도 굉장히 지금 스타크래프트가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ASL을 이제 스페인어로 중계를 하는데 이제 시차를 생각하면 남미 기준에서는 한 새벽 한 4시쯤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방송을 키면 막 200, 300명씩 봐요, 라이브로. 근데 막 나중에는 막 유튜브로 그 영상이 올라오면 막 10,000명씩 보고 그럽니다. 네, 진짜로 그만큼 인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오늘 이제 이 테러 선수의 경기를 막 응원하는 남미 시청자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근데 잠시만요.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요, 정찰 방향이요. 그 마린이 overlord 잡을 것 같은데요? 자, 마린 나왔어요. 자, 빠르게 빠져야 되는데. 자, overlord 탈 수 있을지. 이거 근데 two marine 되면 이거 잡히는 그림이거든요. 자, 최대한 빠르게 내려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왔어요. 이러면 잡히는 그림인데요. 잡히는 그림. 자, 유진우 선수, 망했어요. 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죠? 이러면 이 마린들을? Spawning pool이 지어진다 한들 지금 3marine이에요. 어느 정도 유진우 선수도 예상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overlord가 아직도 안 나오고 있고, 자, 그래서 지금 드론 10개가 나가는 거예요. 이 3marine 이거 막기 위해서. 자, 근데 여기서도 컨트롤 중요하죠. 자, 컨트롤 중요합니다. 아, 근데 드론이 한 차례 비벼졌고 감사해요. 근데 테라 선수 확실하게 길을 봤으니까 놓치지 않겠다는 그 굳은 의지. 근데 마린 점사, 마린 점사, 마린 점사 굉장히 지금 잘 이뤄지고 있고, 자, 2개, 드론 2개 잡혔고 3개까지. 자, 이러면 이거 자체만으로도 일단은 이제 손해가 나는 4개. 자, 저글링 언제 나오나요? 저글링? 저글링 아직도, 본진에서 지금 이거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유진우 선수도 당황한 거예요. 당황한 나머지 이 저글링이 앞에서 나왔다면 이거 막히는 건데 드론이 들어가지도 못하고요. 마린이 지금 벙커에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와, 1세트부터 이렇게 변수가? 게다가 SCV가 4개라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이 드론은 이 마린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되고요. 저글링 최대한 모아서 들어가는데, 근데 이게 문제는 리페어가 SCV가 4개라는 거예요. SCV가 4개가 딱 달라붙어갖고 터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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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지켜냈어요. 지켜냈어요. 자, 그렇다면 마린이 한 개 더 들어가면 게임 끝이죠. 아, 마린은 후속 마린 2개 중에 한 개를 잘라내는데 성공을 했지만 방법이 없어요. 이거 hatchery 피가 3마린 벙커란 말이에요. 자, hatchery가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앞뒤로 다시 한번, 앞뒤로 다시 한번. 근데 SCV 4개라는 거예요. 야, 이거 지금 살짝 비벼주면서까지. 자, 이거 깨지나요? 깨져요? 깨지나요? 깨지나요? 아, 깨지지 않아요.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견고하고요. GG. 야, 이렇게 1세트 경기를 가져가는 테러. 야, 이거 유진우 선수 이거 멘탈적으로 타격 있겠는데요? 자, 이어지는 2세트 아포칼립스입니다. 유진우 선수 서력해야 되겠죠? 근데 이게 분위기상 너무 지금 당황스러운 경기여서 유진우 선수가 방금 또 이제 멘탈이 나간 부분이 보였죠. 본진의 저글링 4기. 아, 지금 이 멘탈을 어떻게 회복을 해야 될지 관건일 거예요. 자, 아포칼립스에서 2세트 어떤 선수가 승리할지 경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진영 8시 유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5시 테러 선수예요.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유진우 선수가 패배할 거라 생각은 들지 않아요. 유진우 선수가 제 StarCastTV 컨텐츠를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알 거예요. 네, 굉장히 실력 있는 선수고요. SCS의 시즌 1 때만 해도 4강까지 갔던 선수입니다. 네, 그 쟁쟁한 선수들을 꺾고 올라왔거든요. 16강에서 김태형, 8강에서 이제 도지욱 선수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4강에서 아쉽게 유영진 선수에게 패배했지만 스코어는 또 접전까지 갔어요. 네, 이조호 선수와의 3, 4위전에서도 마찬가지였죠. 풀세트 접전까지 간 끝에 패배는 했지만 어쨌든 자신의 색깔이 분명한 선수고 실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간 거라서 패승승 보여줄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선 배럭입니다. 테러.
무언가 지금 확실히 전략을 준비를 해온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번 대회에 맞춰서 전략적인 수를 굉장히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 경우의 수를 제가 봤을 때 좀 유진우 선수도 좀 안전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지 않나. 11앞, 12앞보다는 선풀을 근데 12앞에 갑니다. 자, 1세트는 그냥 사고였다. 네, 난 개의치 않는다 라는 듯이. 그리고 정찰을 나가요. Barrack. Barrack을 분명히 먼저 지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Overlord를 찾으러 가는 건, 어? Two barrack? 아니, 이거는 지금, 이것도 지금 유진우 선수가 모르면요, 제대로 당합니다. 자, 유진우. 근데 이 의도를 알기가 쉽지 않아요. 본진의 one barrack이고요. Triple 쪽에 two barrack입니다. 그리고 서플라이 건설 중이죠. 이거는 지금 생marine으로 지금 무언가를 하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혹은 이제 마린을 좀 충분히 만들어 놓고 이제 아카데미를 올리거나 two barrack 아카, 아, 네, 그렇죠. 가스를 간다는 거는 확실하게 two barrack 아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인 two barrack 아카가 아니라 미리 지금 barrack을 미리 건설해놔서 마린이 몇 개가 더 있는 two barrack 아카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완전한 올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유진우 선수가 막아만 낸다면, 이 의도만 알고 한 3성구 정도 짓는다면 경기가 그냥 3세트까지 가버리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SCV 최대한 쫓아가 주면서 SCV 커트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two barrack 아카인 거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사실 이 저글링이 한번 뛰어가봐야 돼요. 자, 근데 잠시만요. 이 Overlord도 위험해요. Overlord 위험해요. 지금 8마린이에요. 이거 순식간에 녹아요. 그 Overlord의 목표 여기까지 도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레이더에 잠깐이라도 걸리는 순간 바로 그냥 이 루트로 가는 게 아닌 이상 무조건 걸리거든요. 아, 이거는 메딕이 봐버렸고, 아, 마린 움직여요. 마린 움직여요. 마린 움직여서 Overlord가 또 잡힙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 7마린. 근데 overlord도 medic은 봤거든요. medic은 분명히 봤어요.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어야 합니다. 의심해야 돼요, 유진우. 근데 저글링 한 개, 아, 이거 또 저 본진에서 놀고 있는데요. 살짝 돌아가는데 이거 지금, 아니 이거 지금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이거 two sunken으로 가능할지. SCV 사이즈 한번 보고, SCV로 네, 사이즈 한번 본 다음에, 자, 본진에, 자, firebat, 자, 역으로 서로 카운터인데요. 아직 지금 sunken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 이거 이러면요, 이거 망했는데요. 왜냐, firebat이 저글링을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sunken 잡아낼 수 있나요? 깰 수 있나요? 깰 수 있나요? 자, 일단 확실하게 깨졌고요. 이런 병력 없습니다. 이러면 난리 났어요. 왜냐, firebat이 있잖아요. 저글링 8개로 지금 뭘 할 수 있습니까? 마린 한 개 잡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자, 추가적으로 firebat이 있기 때문에 드론을 동반해서 본진은 지금 막힌 상황이고, GG. 와, 아니 유진우 선수가 16강에서 탈락을 2대0 스코어로? 와, 정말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예요. <laughs> 이거는 자만했습니다. 네, 반대로 테러 선수가 굉장히 준비를 잘해온 거죠. 전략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허를 찔렀어요. 순식간에 1경기도 overlord가 잡히는 순간 게임이 터졌다고 봐도 무방하고 2세트도 마찬가지예요. 엇박자로 들어와 버리니까 유진우 선수가 정신을 못 차렸던 거죠. 네, 이거는 물론 이제 유진우 선수의 자만도 있지만 테러 선수가 이번 대회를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가를 보여주는, 네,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